안녕하세요. 11번가 직원연대 예병학 위원장입니다. 7회차 방송이고 2021년도 임금교섭 관련해서 공유 드리는 방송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오늘이 4월 22일입니다. 이 카페를 통해 가지고 이제 공지를 드렸던 바와 같이 오늘 11시에 2차 본교섭을 진행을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난 4월 1일 1차 본교섭 이후에 지금 3주 만 21일이 지난 시점에 이제 2차 본교섭을 진행을 하게 됐죠. 뭐 이번 2차 본교섭 때는 회사의 이상호 사장이 교섭 대표로 직접 참석한 교섭을 진행을 했습니다. 1차 교섭에 제시된 회사 안에서 진일보한 절충안을 마련을 했습니다. 여기서 이 방송을 통해 가지고 정확하게 이 구체적인 요율이나 금액을 말씀을 드릴 수는 없으나 기존에 그 회사가 제시했던 요율 외에 추가적으로 정액 인상안이 마련이 됐어요. 뭐 알고 계시던 이제 동종업계, 뭐 IT, 게임 업체의 인재들을 확보하기 위한, 인재풀 확보를 하기 위한 이제 연봉 인상이라든가 성과급 지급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에 대한 다각도의 어떤 조사와 그다음 확인, 분석을 통해서 부족할 수는 있지만 그래도 우리 지금 현 11번가 상황에 맞는 이 합리적인 수준에서의 인상안이 좀 마련이 됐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차주의 이제 절충안 합의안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직접 말씀을 드리고 거기에 대한 어떤 질의응답을 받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금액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실제적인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다시 한번 듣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교섭 이후에 요 합의안에 대한 부분을 최종적으로 검토를 하고 그거를 이제 좀 장표로 만들어 가지고 보기 쉽게 만들어서 저희가 설명회를 할 때 그런 구체적인 질의를 통해서 이번 임금 교섭의 결과를 보고를 드리고 이제 표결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두 달 동안 참고 인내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조합위원장으로서 그래도 최선의 결과를 내기 위해서 노력을 했다라는 부분은 인정을 해주시고, 그리고 11번가의 발전, 그리고 우리가 같이 만들어 가야 되는 우리 회사를 좀 더 생각을 해 주시고 앞으로 또 업무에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19의 확진자가 계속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뭐 사무실에서 근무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재택근무를 하고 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서로 응원해 주시고 다독여 주시고 또 건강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